안녕하세요, 렘넌트 여러분들. 우리 삼월 삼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어, 우리 말씀을 묵상하기 전에 기도하고 우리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도록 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새날을 허락해 주시고 하루의 시작을 기도로 말씀으로 시작할 수 있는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때에 잘 이해되고 잘 깨달아질 수 있도록 성령의 기름을 우리 렘넌트들에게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어, 삼월 삼일 월요일 오늘 말씀의 어, 본문은 사무엘상 삼 장 우리 십구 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삼 장 우리 십구 절 우리 한 절을 한 목소리로 우리 한번 다 같이 한번 합독하겠습니다. 사무엘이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니. 아멘. 어, 오늘 우리 기도수첩 말씀의 제목은 음, 학원복음화의 말씀입니다. 아, 예, 우리 렘넌트들이 함께 어, 인도받는 말씀의 어, 흐름 가운데 학원 복음화, 우리 학교 또 우리 학원, 우리 렘넌트 복음화에 관한 말씀입니다. 우리 사무엘상 삼 장의 말씀을 보면 사무엘이 자랐죠. 이렇게 중요한 인물이었던 이 사무엘이 자람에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셨다. 여호와 하나님이 누구와 함께 계셨다는 거죠? 사무엘과 함께 계셨다. 자, 그러면 어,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 렘넌트와 함께 계셨다. 그러면 어, 끝나는 거겠죠. 그죠? 사무엘과 함께 계셔서 그의 말이, 누구의 말이요? 사무엘의 말이 하나도, 한마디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니 라는 말씀입니다. 자, 그 말은 여호와 하나님이 사무엘과 함께 계셔서 사무엘의 말이 한마디도 땅에 떨어지지 않았다는 말은 사무엘의 그 모든 말이 다 성취되었다라는 겁니다. 포인트는 누구와 함께 하셨다는 거죠? 여호와 하나님이 사무엘과 함께라는 겁니다. 자, 이걸 보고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사무엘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 지금 우리 어린 우리 초등부 렘넌트들과 함께 하시면 되는 겁니다. 무엇으로요? 임마누엘로. 우리 어, 또 다른 말로 임재라는 말도 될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와 함께 계시는 그 임마누엘, 그 임재, 그 시간을 어, 우리 렘넌트들이 무엇 하냐면 말씀을 그대로 믿는 겁니다. 그게, 그게 실제거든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라는 것을 우리 렘넌트는 믿는 겁니다. 그죠? 또 그것을 인지하는 겁니다. 또 그것을 생각하는 거예요. 예, 그거 하는 거와 안 하는 것은 차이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오늘 말씀을 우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렘넌트는 어, 성령, 자, 삼위의 하나님 중에 한 하나님입니다. 성부, 성자, 성령 중에 성령 하나님을 누리는 묵상 운동을 해야 합니다. 자, 우리 지금 우리 렘넌트의 시대는 어떤 시대느냐? 묵상 운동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자, 어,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무엇을 하고 있는 시대죠? 묵상의 반대인 명상을 하고 있는 시대입니다. 자, 우리 주일 학교 때 목사님이 잠깐 설명을 해 주었어요. 명상을 할 때 과학적으로 증명이 되었어요. 그런데 반드시 이것은 어떤 거와 연관이 되었다라고 했죠? 영적 세계와 연관이 되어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명상을 하면 하나님 그리고 성령님 그리고 어, 천사 이런 거와 반대되는 영들과 접촉하게 됩니다. 명상을 할 때는. 자, 그래서 명상의 깊은 곳에 들어가면 반드시 우리에게는 영혼이 있기 때문에 영적 세계에 접촉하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가, 우리 렘넌트가 무엇을 할 때요? 명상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때 똑같은 과학적인 일이 일어나는 반면에 또 영적인 세계에 우리 렘넌트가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자, 이 영적 세계에는 명상을 하는 것이 아니라 묵상을 할 때 영적 세계는 어, 우리 렘넌트들이 답변을 다 했었죠. 하나님, 그리고 천사, 어, 그리고 뭐 성령, 어, 예수님, 이런 부분에 접촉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렘넌트들은 성령을 누리는 묵상 운동을 하면 되는 겁니다. 어, 잘 하려고 하지 말고 어, 그냥 있는 것에서부터 시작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또 우리 렘넌트는 시작하고 있는 거예요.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 실천하고 있는 거고 시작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이 주시는 언약을, 언약을 미리 보게 되고 미리 가지게 되고 미리 누릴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또 미리 현장을 정복하고 하나님의 성취를 반드시 확인할 수 있어요. 자, 성경에 나왔었던 렘넌트들은 모두 이 응답을 받았거든요. 사무엘도 마찬가지였고요. 자, 그러면 첫 번째, 블레셋 시대를 준비했던 한나라는 인물이 있었습니다. 자, 사무엘의 어, 어머니가 한나였어요. 자, 사무엘, 사무엘이 태어나기 전에 한나는 틀린 기도를 했었거든요. 틀린 기도를 하던 한나가 하나님의 계획에 맞는 기도를 시작한 겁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자, 틀린 기도는 무엇이었을까요? 나는 왜 아들이 없을까라는 고민을 빠진 겁니다. 틀린 기도죠. 그런데 한나가 무엇을 봤냐면 하나님의 계획에 맞는 기도를 시작한 겁니다. 자, 어떤 걸 봤냐면 한나가 아, 이 시대에 어, 하나님이 택하신 사람이 없구나. 예. 이것을 한나가 본 겁니다. 예. 다른 말로 나실인이라고 하는 거예요. 나실인이었구나. 그래서 하나님과 맞는 기도를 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나에게 아들을 주시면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어, 삭도를 그 머리에 대지 않겠다. 구별을 헤어 드리겠다라는 하나님의 계획에 맞는 기도를 시작했는데 그때 언약 가진 사무엘이 태어난 겁니다. 자, 두 번째는 블레셋 시대에, 블레셋 시대에 메신저로, 하나님의 말씀을 심부름하는 메신저로, 지금으로 말하면 목회자를 얘기하는 겁니다. 사무엘을 세우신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이야기하면 사무엘 목사님이 되신 거예요.
자, 사무엘은 언약궤 옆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미스바 운동이라는 응답을 받았거든요. 사무엘이 어디에서 잤다고요? 자기 집에서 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궤 옆에 있는 곳에서 사무엘은 잠을 잔 겁니다. 어렸지만 하나님의 음성을 실제로 듣고 미스바 운동이라는 응답을 사무엘은 받은 겁니다. 세 번째, 블레셋 시대를 본 중직자 다윗의 아버지 이새가 있었습니다. 다윗이라는 훌륭한 왕이 있었죠. 그 아버지였던 이새. 이 이새는 사명을 받았기 때문에 다윗에게 전쟁터에 가서 증표를 받아오라고 심부름을 시킨 거예요. 자, 왕이 될 것을 알았어요. 다윗이 기름 부음을 받고 앞으로 이제 차기 왕이 될 것을 알았, 알았, 알았어요. 그런데도 전쟁터라는 어, 위험한 곳에 증표를 받아오라는 심부름을 이 이새는 시킨 겁니다. 중요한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네 번째는 블레셋 정복의 주역인 다윗은 어린 시절부터 기도 속에서 시를 짓고 찬양을 한 겁니다. 우리 렘넌트 시절만 할 때 다윗이 양을 치는 목동으로 있었어요. 냄새도 나기도 하고 또 환경이 좋지 않았을 수도 있겠죠. 그런데 다윗은 거기서 불평하지 않고 원망하지 않고 하나님이 함께하는 임마누엘의 비밀을 다윗 또한 누린 겁니다. 그래서 기도 속에서 시를 이렇게 적은 거예요. 또 찬양을 많이 부른 겁니다. 말씀을 묵상했어요. 그러니 성령 충만을 받게 되는 거죠. 골리앗을 꺾는 일이 이 다윗을 통해 일어난 겁니다. 왕이 될 준비를 하면서 가장 중요한 성전의 언약을 붙잡은 거예요. 자, 자, 렘넌트들은 호흡. 자, 이게 뭘까요? 숨을 쉬는 건데 그냥 숨을 쉬지 말고 제대로 숨을 쉬면 되는 겁니다. 어떻게 숨을 쉴까요? 네, 어, 입으로 숨을 쉬, 들어 마시면 어, 유익되지는 않습니다. 어, 숨을 들이쉴 때는 코로 숨을 천천히 들이쉬고, 그리고 내쉴 때는 어, 입으로 숨을 내쉬어도 되고 코로 내쉬어도 되고, 근데 들이쉴 때는 입을 사용하지 않는 것을 우리 여러분들이 인지를 하시고 천천히 호흡과 함께 하나님을 생각하는 기도를 하면 우리 여러분들의 몸과 영혼과 뇌는 살아나는 겁니다.
우리, 우리 여러분들 천천히 한번 해보세요. 어, 천천히 숨을 코로 들이쉬고 그리고 천천히 숨을 내쉬고, 예, 이렇게 하면서 무엇을 생각해야 되느냐면 말씀을 생각해 보기도 하고 하나님을 생각해 보기도 하고 중요한 기도를 그때 함께 하는 겁니다. 그러면 몸도 영혼도 우리 남편의 뇌도 살아나는 겁니다. 이제 묵상 시간에 우리 남편은 도전해 보는 겁니다. 그러면 어리지만 하나님이 주신 미션과 사명과 달란트도 미리 발견되어지고 누릴 수 있게 되고 도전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 여러분도 꼭 한번 실천해 보길 바랍니다. 자, 뿌리 활동. 하나님이 나를 통해 성취하실 오늘의 말씀은 무엇일까? 오늘 나의 상태를 한번 적어보시고 하나님께 하고 싶은 질문, 이거는 중요한 훈련입니다. 내가 궁금한 거 이렇게 적을 때 그냥 생각만 하지 말고 적어 기록이라는 걸 할 때 뇌에 각인되는 거거든요. 또 이렇게 했을 때 말씀을 통해서라든지 아니면 성경을 읽더라든지 아니면 기도 수첩을 한다든지 아니면 예배 때 목사님 주신 말씀을 통해서 이 질문에 대한, 어, 하나님이 응답을 주세요. 진짜 이거 한번 듣고 한번 확인해 보길 바랍니다. 그리고 나의 질문에 답하신 오늘 하나님의 오늘 말씀은 무엇인가 또 한번 적어보시고, 나무 활동은 오늘의 말씀을 가지고 이십사 일 기도 제목 한번 정리해 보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열매 활동, 나가 오늘 가야 할 현장은 무엇인지 한번 정-, 적어보시고 이곳의 현장 전도를 향한 필요한 플랫폼이 무엇일까? 자, 생각해보고 고민해보는 게 포인트예요. 전도를 향해서 전도를 한번 생각해본다는 자체가 응답이기 때문에 꼭, 꼭 한번 고민해보시고, 어, 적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 렘넌트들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우리 렘넌트들 말씀을 앞에 설 수 있도록 은혜 주심 감사합니다. 오늘 남은 시간도 성령으로 충만케 역사해 주시고 하나님의 세밀한 인도 가운데서, 어, 최고로 성령 인도받는 오늘 하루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루 승리하시고 우리 내일 만나도록 해요. 안녕.